안녕하세요, 열이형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제가 네이버 카페에 글을 올리고 유튜브 영상을 제작을 하네요. 오늘 제가 열이형과 주식투자 카페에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. 3개월 수익률 40%, 아시아나항공 이제 수익을 즐기자. 제가 여러분들께 아시아나항공을 3개월 전에 매수한다고 글을 올려드렸죠. 저기 뭐죠? 유튜브에도 글을 올리고, 이때가 정확하게 3개월 전이더라고. 2022년 10월 19일. 오늘이 2023년 1월 18일이니까 날짜도 딱 3개월이에요. 신기하게. 근데 제가 그때 아시아나항공 왜 샀냐면, 그때 시가총액이 8,700억으로 너무 싸고, 그 다음에 2020년 3월 코로나 최저점이 10,800원이었다. 그 다음에 아시아나항공 주가가 대한항공에 비해서 좀 안 올랐다. 그다음에 빅스텝 종료, 그 다음에 M&A 해외 승인에 대한 기대감, 그 다음에 환율에 대한 기대감 등등 이런 내용으로 매수한다는 내용이었고, 차트를 보자면 그때 이제 요 부분이 이제 매수 구간이고, 여기가 이제 오늘인데, 쭉 올랐네요. 지나고 보니까. 그죠? 그런 내용으로 글을 올려드렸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쭉 보유하고 있다가 오늘 이제 매도를 일부 매도했고, 밑에 있는 게 이제 남아 있는 거예요. 제가 2,000주 가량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대략 1,000주 정도 남았네요. 제가 예전에는 종목을 한번 사면 굉장히 오랫동안 들고 있었는데, 이게 제가 현대글로비스로 2021년에 굉장히 수익을 많이 봤는데, 저만 많이 받겠어요? 이때 다 많이 받겠죠. 이때 제가 너무 주식을 사랑해서 매도를 못했어. 그래서 수익을 많이 잃었습니다. 거의 다 잃었어. 그러니까 현타가 좀 왔어. 그래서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께 추천드린 종목과 그다음에 그 종목들이 얼마나 올렸는지 제가 좀 검토를 해보고 분석을 해보고 통계를 내봤어요. 그랬더니 제가 이제 종목 선정과 매수 타이밍은 상당히 좋은 편인데 매도 타이밍이 굉장히 제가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2023년 올해부터는 제가 수익률에 따른 기계적 매도로 전환하기로 결심했어요. 그래서 이 종목이 아무리 좋아도 어느 정도 오르면 매도하는 걸로 제가 방향을 바꿨습니다. 통계적으로 그게 더 수익률이 더 낫더라고. 제가 제 자신을 못 믿어서 그래요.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께 이런 매도 타이밍도 일부 제가 매도하게 되면 다는 아니더라도 일부 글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예정이고요. 또 하나 말씀드리면, 제가 중간에 한번 아시아나항공 팔았다가 다시 샀어요. 이거 좀 제 실수한 건데, 그래서 요런 부분 때문에 수익률이 좀 뻥튀기 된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점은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앞으로 좀 더 자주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